여러분 마음속 어린 시절은 어떤 풍경으로 남아있으신가요? 친구들과 땀 흘리며 뛰어놀던 운동장, 어머니의 따뜻한 손길로 차려진 밥상, 만화책 속 주인공처럼 멋진 미래를 꿈꾸던 밤들이 떠오르시나요? 아마 대부분의 분들에게 어린 시절은 소중하고 아름다운 추억으로 가득할 겁니다. 하지만 세상 어딘가에는 이 모든 평범한 순간들이 상상조차 어려운 아득한 꿈처럼 여겨지는 아이들이 있었죠. 그들에게 어린 시절은 우리가 상상하기 힘든 낯설고 고단한 현실이었으니까요. 오늘 우리는 북한에서 온 분들이 직접 겪어온 상식 밖의 충격적인 어린 시절 이야기들을 통해 우리가 당연하게 누려왔던 자유와 행복의 진정한 가치를 되새기고 그들의 눈으로 우리의 사회를 새롭게 바라보는 계기를 마련해 드리고자 합니다. 이 이야기는 단순한 과거의 회상이 아닙니다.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진실이며 앞으로 나아가야 할 방향을 제시하는 중요한 메시지가 담겨 있습니다. 때로는 불편할 수도 가슴 아플 수도 있겠지만 이 진솔한 이야기들이 여러분의 마음에 깊은 울림을 전해드릴 거라 믿습니다. 그럼 우리가 미처 알지 못했던 북한 아이들의 어린 시절 속으로 함께 떠나볼까요? 가장 먼저 우리의 어린 시절과 극명한 차이를 보이는 것은 바로 놀이의 모습입니다. 우리 아이들에게 놀이는 곧 자유로운 상상력의 발현이자 친구들과의 즉흥적인 교감이 이루어지는 시간이죠. 스마트폰 화면 속 가상세계를 탐험하거나 놀이터 미끄럼틀을 타고 내려오며 자유롭게 웃음 짓는 우리 아이들의 모습은 참으로 활기차지 않습니까? 학원 가방을 벗어 던지고 친구들과 즉흥적으로 규칙을 만들어내며 하루 종일 뛰어노는 모습은 우리에게 너무나 익숙한 풍경일 겁니다. 다양한 장난감과 오락거리 속에서 아이들은 스스로의 선택에 따라 즐거움을 찾아 나서곤 하죠. 반면 어떤 아이들에게는 놀이라는 단어 자체가 다른 의미로 다가왔을지도 모릅니다. 앳된 얼굴로 작은 군복을 입고 절도 있는 행진을 연습하거나 모두가 똑같은 동작으로 집단 무용을 맞춰주는 것이 놀이의 전부였을지도 모릅니다. 때로는 사상교육과 결합된 놀이를 통해 체제에 대한 충성을 배우는 것이 더 중요하게 여겨지기도 했으니까요. 하지만 그 속에는 언제나 감시와 통제의 그림자가 드리워져 있었죠. 친구들과 자유롭게 웃고 떠드는 대신 정해진 틀 안에서만 움직여야 했던 그들의 놀이 시간은 과연 어떤 의미였을까요? 우리가 당연하게 여기는 자유로운 놀이가 그들에게는 얼마나 먼 이야기였는지 생각해보면 가슴 한편이 먹먹해지지 않으시나요?
이처럼 놀이의 경계조차 달랐던 두 세상의 아이들. 다음 이야기에서는 또 다른 차이점을 통해 그들의 현실을 더 깊이 들여다보겠습니다. 이처럼 놀이의 경계조차 극명하게 달랐던 두 세상의 아이들, 과연 그들이 가슴에 품고 꾸는 꿈은 어떤 모습이었을까요? 우리가 너무나 당연하게 여기는 배움의 기회와 미래를 향한 자유로운 상상이 어쩌면 어떤 아이들에게는 감히 상상조차 할 수 없는 그저 먼 이야기 속의 사치였을지도 모른다는 사실을 떠올려 봅니다. 남한의 아이들은 어린 시절부터 무한한 가능성 속에서 각자의 꿈을 키워나갑니다. 때로는 호기심 가득한 과학자를 꿈꾸고 때로는 아름다운 예술가를 꿈꾸며 인기 유튜버나 존경받는 스포츠 스타가 되겠다고 천진난만하게 이야기하기도 하죠. 학교에서는 아이들의 숨겨진 흥미와 재능을 찾아주기 위해 다채로운 교육과정을 제공하고 방과 후에는 학원이나 동아리 활동을 통해 자신만의 길을 주체적으로 개척해 나갈 수 있도록 아낌없이 돕습니다. 원하는 대학에 진학하기 위해 스스로 목표를 세워 열심히 공부하고 졸업 후에는 자유롭게 직업을 선택하며 저마다의 삶을 설계해 나가는 것이 우리에게 너무나도 자연스러운 풍경입니다. 아이들은 이처럼 스스로의 의지에 따라 미래를 그려나가며 그 꿈을 향해 나아갈 수 있는 무한한 가능성을 매일 선물 받곤 하죠. 하지만 북한의 아이들에게 배움은 전혀 다른 무게로 다가옵니다. 그들의 교실은 김일성 주석과 김정일 국방위원장의 거대한 초상화가 가장 높은 곳에 걸려있는 곳이며 교과서의 첫 장을 펼치면 위대한 수령님과 장군님에 대한 찬양 일색의 내용이 가득 채워져 있죠. 수학 문제를 풀 때도 역사를 배울 때도 심지어는 문학 작품을 읽을 때조차 모든 교육의 중심에는 주체 사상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아이들은 태어나는 순간부터 체제에 대한 맹목적인 충성을 배우고 김씨 일가의 위대함을 주입받는 것이 가장 중요한 교육 목표가 되곤 합니다. 그들에게는 다양한 직업을 꿈꿀 자유도 원하는 분야를 깊이 탐구할 기회도 거의 주어지지 않습니다. 당이 정해주는 길, 체제를 유지하는 데 필요한 역할 외에는 다른 선택지가 많지 않으니까요. 의사가 되거나 군인이 되거나 농업 분야에서 일하거나 개인의 적성이나 흥미보다는 국가의 필요에 의해 진로가 결정되는 경우가 다반사죠. 어쩌면 그 아이들의 가장 큰 꿈은 그저 배고프지 않고 안전하게 살아남는 것이었을지도 모릅니다. 자유롭게 상상하고 자신만의 개성을 펼치며 미래를 설계하는 우리의 모습과는 너무나도 대조적인 현실이지 않나요?
이런 현실을 마주할 때면 우리가 당연하게 누리는 교육의 기회와 선택의 자유가 얼마나 소중한 가치인지 다시 한번 가슴 깊이 깨닫게 됩니다. 배움의 기회가 이토록 달랐으니 일상생활의 기본인 식탁 위의 풍경은 또 얼마나 극명하게 달랐을까요? 우리는 오늘 저녁 무엇을 먹을지 행복한 고민을 하곤 합니다. 먹고 싶은 음식이 있으면 언제든 마트에 가서 살 수 있고 배달 앱 하나만 터치하면 따뜻한 음식이 집 문 앞까지 도착하는 편리함을 누리며 살아가죠. 아이들은 햄버거, 피자, 치킨 같은 다양한 간식들을 즐겨 먹고 주말이면 가족들과 함께 외식을 하며 맛있는 추억을 만들곤 합니다. 냉장고에는 언제나 신선한 식재료가 가득하고 부족함 없이 영양을 섭취하며 건강하게 자라나는 것이 당연한 일상이 되었습니다. 편의점에 들러 좋아하는 과자를 마음껏 고르고 친구들과 삼삼오오 모여 분식집에서 떡볶이를 나눠 먹는 풍경은 우리에게 너무나도 익숙한 평범하지만 소중한 일상이죠. 하지만 북한의 아이들에게 식사 시간은 매일매일이 생존을 위한 고단한 투쟁과 같았습니다. 식량은 배급에 의존해야 했고 그마저도 넉넉지 않아 늘 허기에 시달려야 했으며 옥수수죽이나 강냉이밥이 주식이었죠. 고기나 채소 같은 영양가 있는 반찬은 특별한 날에나 겨우 맛볼 수 있는 귀한 것이었으며 심지어는 풀뿌리나 나무 껍질로 연명해야 했던 고난의 행군 시기에는 깡마른 아이들이 영양실조로 쓰러지는 안타까운 모습도 흔했다고 합니다. 배고픔에 지쳐 기운 없이 걷는 아이들의 뒷모습, 먹을 것을 찾아 헤매는 멍한 눈빛은 상상만으로도 가슴을 저미게 합니다. 우리가 너무나 당연하게 여기는 세끼 식사와 다양한 음식이 그들에게는 간절한 꿈이었다는 사실을 알게 되면 지금 우리의 식탁이 얼마나 풍요롭고 감사한 것인지 새삼 느끼게 되지 않으시나요? 이처럼 기본적인 의식주조차 극명한 차이를 보이는 두 세상의 아이들. 다음 이야기에서는 그들에게 가족이라는 존재가 과연 어떤 의미였는지 더 깊이 들여다보겠습니다. 우리가 지난 이야기에서 북한 아이들의 식탁이 얼마나 고단했는지 살펴보았죠. 기본적인 의식주조차 극명하게 다른 두 세상의 아이들. 그렇다면 이 아이들에게 가족이라는 존재는 과연 어떤 의미였을까요? 우리에게 가족은 어떤 의미인가요? 아마 대부분의 분들에게 가족은 세상에서 가장 따뜻하고 든든한 울타리일 겁니다. 서로에게 아낌없는 사랑을 주고받으며 어떤 어려움 속에서도 함께 버텨내는 끈끈한 유대감의 상징이죠. 부모님은 자녀를 세상의 모든 위협으로부터 보호하고 자녀들은 그 품 안에서 마음껏 꿈을 키우고 성장합니다. 따뜻한 보금자리에서 함께 웃고 울며 소중한 추억을 만들어가는 모습은 우리에게 너무나 당연하고 아름다운 풍경이잖아요.
주말이면 다 같이 공원에 나가 자전거를 타거나 명절에는 온 친척이 모여 맛있는 음식을 나누며 정을 쌓는 모습. 이런 단란하고 평화로운 일상이 바로 우리가 누리는 가족의 모습일 겁니다. 서로에게 무한한 신뢰와 지지를 보내며 개인의 삶을 지탱하는 가장 강력한 버팀목이 되어주는 존재, 그것이 바로 우리에게 가족이겠죠. 하지만 북한의 아이들에게 가족이라는 울타리는 우리가 생각하는 것과는 사뭇 다른 빛깔을 띠고 있었습니다. 그곳에서 가족은 단순히 사랑과 보살핌을 나누는 관계를 넘어 국가 체제를 유지하고 사상을 공고히 하는 중요한 도구로 활용되었기 때문이죠. 아이들은 아주 어린 시절부터 수령님에 대한 충성을 모든 가치에 앞세우도록 교육받았습니다. 심지어 부모님보다도 당에 대한 충성을 먼저 배우고 가족 간의 사적인 대화나 행동조차도 늘 감시의 대상이 될 수 있다는 불안감 속에서 살아야 했죠. 혹시라도 사랑하는 부모님이나 형제자매가 국가에 반하는 언행을 하면 온 가족이 함께 처벌받는 연좌제의 공포는 아이들의 마음에 깊은 그림자를 드리웠을 겁니다. 개인의 자유로운 생각이나 감정 표현보다는 체제에 대한 복종과 충성이 강요되는 환경 속에서 과연 진정한 가족의 사랑이 온전히 꽃필 수 있었을까요? 특히 1990년대 중반 북한을 휩쓸었던 고난의 행군 시기는 가족이라는 공동체 자체를 뿌리째 흔들어 놓는 비극적인 현실을 가져왔습니다. 극심한 식량난으로 인해 생존을 위한 처절한 싸움이 매일같이 이어졌고 수많은 아이들이 굶주림으로 부모를 잃거나 혹은 부모가 아이들을 먹여 살릴 수 없어 어쩔 수 없이 헤어지는 아픔을 경험해야 했죠. 깡마른 몸으로 배고픔에 지쳐 쓰러지는 부모님을 그저 바라볼 수밖에 없었던 어린 자녀들의 심정은 과연 어땠을까요? 혹은 사랑하는 가족을 등진 채 홀로 먹을 것을 찾아 떠돌아야 했던 아이들의 발걸음은 또 얼마나 무거웠을까요? 사랑하는 이들을 잃고도 슬퍼할 겨를조차 없이 오직 살아남기 위해 발버둥 쳐야 했던 그들의 어린 시절은 상상만으로도 가슴을 저미게 합니다. 가족과의 따뜻한 추억 대신 헤어짐의 아픔과 생존의 고통이 그들의 마음에 깊이 새겨졌을 테죠. 낡은 흑백 사진 속에서 희미하게 웃고 있는 가족의 얼굴을 보며 다시는 함께 할 수 없는 그리움을 삼켜야 했던 아이들의 멍한 눈빛은 우리가 너무나 당연하게 누리는 가족의 사랑이 얼마나 소중하고 감사한 선물인지 다시금 깨닫게 합니다. 자유로운 세상에서 누리는 가족의 의미와 통제 속에서 체제의 도구처럼 존재해야 했던 가족의 의미는 이렇게나 달랐던 거죠. 이처럼 북한의 아이들은 가정이라는 울타리 안에서도 보편적인 사랑보다 체제 유지를 위한 희생을 강요받으며 성장했습니다.
다음 이야기에서는 이 아이들이 과연 어떤 미래를 꿈꾸며 살아갔을지, 그리고 그 꿈이 어떻게 통제되었는지 더 깊이 들여다보겠습니다. 아이들이라면 누구나 미래를 꿈꾸기 마련이죠. 드넓은 세상에서 저마다의 재능을 펼치며 빛나는 존재가 되기를 상상하곤 합니다. 하지만 북한의 아이들에게는 그마저도 자유롭지 못한 현실이었습니다. 그들의 꿈은 체제 속에서 철저히 통제되고 관리되었죠. 장군님을 위한 충성심을 배우는 것이 가장 중요한 교육이었고, 개인의 적성이나 희망보다는 당에서 요구하는 역할에 맞춰 미래가 정해졌습니다. 의사가 되고 싶어도 예술가가 되고 싶어도 그 모든 꿈은 오직 수령과 당을 위한 도구로만 존재할 수 있었던 겁니다. 교과서에는 위대한 수령의 업적만이 가득했고, 아이들은 그 가르침을 의심 없이 받아들이며 체제의 부품으로 성장하도록 강요받았죠. 자신이 무엇을 좋아하고 무엇을 잘하는지 탐색할 기회조차 없이 그저 주어진 길을 묵묵히 걸어야 했던 어린 시절은 상상만으로도 답답해집니다. 그렇게 태어나고 자란 곳이 전부였던 그들에게는 우리가 누리는 선택의 자유가 얼마나 대단한 것인지조차 알 수 없었을 겁니다. 하지만 어렵게 자유를 찾아 남한 땅을 밟은 탈북민들에게는 우리가 너무나도 당연하게 여기는 일상의 모습 하나하나가 마치 기적처럼 다가왔다고 합니다. 밤새도록 환하게 빛나는 도시의 불빛을 보며 전기가 끊이지 않는다는 사실에 눈물을 흘렸던 이야기, 마트에서 먹고 싶은 음식을 마음껏 고를 수 있다는 사실에 할 말을 잃었던 경험은 우리에게 큰 울림을 줍니다. 어떤 탈북민은 처음 마트에 갔을 때 진열된 수많은 과자와 빵, 음료수를 보고 이 모든 걸 배급받을 수 있는 건가요? 하고 물었다고 해요. 마치 꿈을 꾸는 듯한 표정으로 말이죠. 또 다른 분은 밤늦게까지 켜져 있는 편의점 불빛을 보며 저렇게 밤에도 전기를 펑펑 써도 되는 건가요? 라며 충격에 빠졌다고 합니다. 북한에서는 상상조차 할 수 없는 풍경이었으니까요. 누군가의 눈치를 보지 않고 자유롭게 자신의 의견을 말할 수 있다는 것, 체제 선전이 아닌 진짜 세상의 다양한 지식을 접할 수 있다는 것, 그리고 자신의 노력과 능력으로 원하는 미래를 개척할 수 있다는 것, 이 모든 것이 그들에게는 목숨을 건 탈출 후에야 비로소 얻게 된 너무나도 소중한 자유이자 행복이었던 겁니다. 우리에게는 그저 평범한 일상이었던 모든 순간들이 그들에게는 기적과도 같은 감격으로 다가왔다는 사실은 우리가 얼마나 큰 축복 속에서 살고 있는지 다시금 깨닫게 합니다. 평범함 속에 감춰진 위대한 자유의 가치, 그리고 그 이면의 비극적인 현실을 우리는 결코 잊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탈북민들의 어린 시절 이야기는 단순히 지나간 과거의 회상이 아니라 지금 이 순간에도 북한 땅에서 고통받는 수많은 아이들의 현재를 고스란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동시에 우리가 당연하게 누리는 자유와 인권이 얼마나 소중하며 이를 지키고 발전시켜 나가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 일인지 다시 한번 일깨우는 강력한 메시지를 담고 있죠. 이토록 가슴 아픈 이야기들을 통해 우리는 무엇을 느꼈을까요? 북한의 아이들이 남한의 아이들처럼 자유롭게 꿈꾸고 마음껏 웃으며 자신의 미래를 스스로 그려나갈 수 있는 날은 과연 언제쯤 찾아올까요? 그리고 그날이 오도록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과연 무엇일까요? 이 질문들은 우리 모두에게 깊은 여운과 함께 중요한 숙제를 남깁니다. 우리가 미처 몰랐던 북한 내부의 현실을 들여다보는 것은 단지 호기심을 넘어선 인류애의 발현일 겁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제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 유용한 정보를 공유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